전화 금융사기 이른바 보이스 피싱 피의자는 줄어들었지만 고액을 미끼로 수거책을 모집하는 사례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액의 구인 구직 광고를 보면 전화금융사기 연루를 의심해야 합니다. 오정현 기자입니다.
지난해 전북 지역에서 전화금융사기, 이른바 보이스 피싱 혐의로 검거된 피의자는 천삼십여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하지만 구속된 피의자는 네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피해 유형을 살펴보면 계좌이체를 유도하는 사례가 오십 점 육 퍼센트로 절반 이상을 차지했고, 직접 만나 돈을 가로채는 사례 삼십팔 퍼센트, 현금 외에 상품권 등으로 가로채는 사례가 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일 년 전과 비교해 계좌이체 유도 사례는 절반 이상 줄어든 반면 현금 수거책을 내세운 대면 편취 수법이 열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본지 사건과 관련하여.
경찰은 전화금융 사기 조직이 고액을 지급하겠다는 광고글을 온라인상에 올려 현금 수거책을 모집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혹을 이기지 못해 범죄에 가담했다가 처벌받는 사례가 적지 않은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때문에 업무에 비해 지나치게 많은 돈을 주겠다고 환심을 사는 구직 구인 광고를 보면 전화금융사기 연루를 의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KBS News 오정현입니다.